예, 영상 하나 또 찍어보겠는데요. 이번 주제는 장수생들에게 추천하는 노무사 수험법 공부법입니다. 그래서 이건 일단 장수생들을 주로 대상으로 한 건데, 1, 2년 학원 아니면 2, 3년 이상 했어요. 열심히 학원 다녔어요. 근데도 떨어지는 사람들 있죠. 한번 그때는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단 성적 차이가 많이 났느냐, 합격점과 성적 차이가 많이 났느냐. 그리고 과연 내가 지능은 어떤가, 공부 쪽 머리가 있느냐, 그리고 열심히 했느냐, 이걸 좀 따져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 성적 차이가 너무 많이 났다. 그런데 내 생각에 나는 객관적으로 봐도 공부 쪽으로 재능이 없다. 그러면 그냥 그만두세요. 공부도 재능이 필요해요. 뭐든지 재능이 필요한데 재능이 없는데 자꾸 공부만 해봐야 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성적이 나쁘게 나오고 내가 공부 쪽으로 학창시절에도 별 재능이 없었다. 그러면 빨리 포기하고 다른 쪽으로 가세요. 그리고 또 하나, 너무 나는 많이 논다. 머리는 괜찮은데 도저히 오래 책상에 못 앉아 있는다. 의자에 못 앉아 있는다. 그러면 그래도 포기하세요. 어차피 여러분 아시겠지만 고시 스타일의 공부, 이 논술 쪽 공부는 엉덩이 싸움도 커요. 그래서 누가 더 엉덩이 오랫동안 의자에 앉혀놓느냐, 그게 또 합격을 좌우하기 때문에 도저히 나는 오래 못 앉아있고 자꾸 딴 생각한다. 그러면 그래도 포기하세요. 그러면 마지막 남는 거, 나는 공부 쪽 재능도 있고 의지도 있는데 성적 차이도 그렇게 많이 안 났다, 합격점이랑. 근데 아깝게 계속 떨어진다. 이런 장수생들이 이 이제 영상의 주된 타겟인데, 그런 분들은 공부 방법을 바꿔보세요. 전통적으로 학원 다니고 첨삭받고 이러면 다 붙을 것 같은데 아니죠. 노무사 합격률이 요즘 5% 7% 이러던데, 나머지 사람들도 대부분 요즘 인강 다 듣잖아요. 첨삭받고. 요즘 카톡으로도 첨삭해주는 사람도 있나 보던데, 강사들도 있나 보던데. 그런데도 떨어지는 사람은 떨어져요. 무슨 얘기냐면은 논술 쪽에 특화된 사람들이 많이 붙어요. 제가 보기에. 논술 쪽에 특화된 사람들은 누구냐면은요, 그 사람들을 특별히 많이 쓰지 않아도 그냥 눈으로만 휘 봐도 그냥 바로 그냥 목차 잡아서 딱딱딱 써요. 요즘은 사람들이 많이 안 보겠지만 노동법 교과서 중에 최고는 김형배 교과서죠. 김형배 교수님. 근데 제가 아는 어떤 여자 수험생은 김형배 교수님 교과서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내용이 굉장히 방대하고 깊이가 있는데 목차는 영 아니에요. 김형배 교수님이 목차는 그냥 대충대충 잡으셨어요.
그런데 그 머리 좋은 그 여자 수험생은 그냥 그거 한번 휘 보더니 답안지 형식으로 목차를 딱딱딱 자기가 빼내가지고 그 목차 잡고 내용을 쓰는데 기가 막히더라고요. 딱 한 번 보고. 당연히 그 정도 능력이 있으면 바로 붙어요. 근데 그렇게 논술에 특화된 사람들은 거의 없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학원 가야 되는데 학원 가서 해도 부족한 사람들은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도 논술에 특화된 사람은 아니라 저는 이제 노무사 공부하면서 제일 고민했던 게 그거예요. 여러분은 그런 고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참고로 독학을 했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독학을 하고 했는데 아무리 열심히 교과서 보고 뭐 키워드 뽑아서 외워도 막상 시험장 가서 쓰려고 하면 안 써져요. 그리고 제가 혼자 스스로 이제 시험 문제를 내고 한번 써보려고 그래도 안 써져요. 안 써져요. 문장이 안 만들어져요. 그냥 문장은 주어, 목적어, 술어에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데 안 만들어져요. 머릿속에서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걸 몇 년 하면서 계속 떨어지니까 나중에 열이 받더라고요. 열이 받아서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어떻게 했냐면 많이 써야 된다. 근데 많이 쓰는데 그냥 써서는 안 되고 교수들 문체를 따라하자. 그래서 교수 교과서를 똑같이 베껴 쓰는 걸 했어요. 서브노트 만들면서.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교수 교과서 양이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목 디스크 생겨서 지금도 좀 고생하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거 덕에 붙었어요. 저는 9개월 걸렸어요. 그 교수 그 교과서 베껴 쓰는 게. 베껴 쓰다 보면은 여러분이 직접 해보세요. 아 다르고 어 다르고 교수가 괜히 조사 그걸 쓴 게 아니고 굉장히 심오한 의미가 많이 담겨 있어요. 문장들에. 그리고 또 팔이 아프다 보니까 나중에는 스스로 요약을 하는데 요약하면서도 엄청나게 공부가 돼요. 그래서 노동법을 예로 들자면 저는 김형배, 이상윤, 이병태, 임종률 저희 때 유명한 교수님들이었어요. 이분들 교과서 다 구해서 그것들을 취사 선택하면서 이제 노동법 서브노트 만들었고 나머지 과목들도 그런 식으로 교수님들 교과서 이제 다 구해다가 서브노트 만들었는데 9개월이 걸려서 그 해는 그 서브노트도 다 못 외워서 당연히 또 떨어졌어요. 하지만 그 다음 해에는 서브노트만 달달달달 하고 이제 보완해서 공부하고 가니까 붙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 방법이 최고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장수생 될 정도로 열심히 공부했는데 아깝게 계속 떨어진다는 건 뭔가 방법을 바꾸라는 하늘의 신호예요. 그래서 서브노트 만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공부 방법에서 계속 독서실만 가지 말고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그냥 공원 가서 공부했는데 오히려 좋은 성적 나온 분도 있어요. 그래서 기존과는 다른 걸 뭔가 좀 해보세요. 본인 몸에 맞는 거. 그래서 막 하루에 뭐 8시간만 공부한다? 아니에요. 어떨 때는 하루에 20시간도 해보고 내 몸이 어디까지 그걸 버틸 수 있나 그것도 한번 스스로 체크를 해보고 뭐 규칙적으로 일주일에 하루 쉬는 게 좋다고 하지만 나중에 저는 공부하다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저는 이제 하루에 한 과목만 공부했는데 예컨대 노동법이다 그러면 노동법 다 한번 이래도 또 하는데 한 보름 걸렸다 그러면 보름 동안은 쉬지도 않고 공부하고 보름 동안 그거 다 보고 나면 그때는 이제 하루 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하는 게 스타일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몸에 뭐가 맞는지 학원 시스템이나 이런 것만 너무 그런 거에 구애받지 말고 몸에 맞는 게 뭔지를 좀 개발을 하세요. 그리고 참고로 저 같은 경우 하루 그렇게 쉴 때 주로 공공도서관에 가서 놀았는데 그때 이제 동아비즈니스리뷰라는 잡지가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인사관리 관련해서는 최고의 잡지예요. 그래서 비즈니스 리뷰 그거를 그때도 나왔어요. 그게. 그래서 그걸 좀 보다가 좋은 게 있으면 카피해가지고 그 인사관리 교과서를 확대 보유방 이렇게 나누는 건 다 아시잖아요. 해당 파트에다가 프린트한 걸 끼워뒀어요. 그리고 공부하면서 한 번씩 들여다보고. 그래서 저는 인사관리가 굉장히 약했는데 그래도 내가 인사관리에서 꽈락 안 나오고 한 거는 동아비즈니스 리뷰에서 이렇게 본 거를 몇 자라도 이렇게 적은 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것도 한번 여러분 한번 추천드리고, 그래서 어쨌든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장수생 중에서 도저히 공부랑 나는 안 맞다. 재능도 없고 그리고 의지도 없다. 그러면 빨리 딴 길 가시고, 재능도 있고 의지도 있는데 뭔가가 안 맞아서 계속 떨어진다. 그러면 바꾸라는 신의 신호니까, 신이 주는 메시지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편한 게 좋다고 계속 학원 다녀봐야 또 떨어져요. 매너리즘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과감한 개혁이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뭐 여러분들한테 대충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 정도로 끝내는데, 마지막으로 포기하면서 이 생각은 하지 마세요. 뭐냐면 그냥 솔직히 인정하세요. 마음 아파도. 내가 그냥 공부가 재능이 안 맞고 재능이 없고 능력이 부족해서 포기했다. 저 같은 경우 구순구개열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타고난 이제 그 기형인데 이게 유전된다는 말도 있어서 이것 때문에 사회적으로 많이 불이익을 받는데, 한때는 이거를 어떻게든지 감추고 살려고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그냥 이렇게 영상에서처럼 그냥 이렇게 포기, 그냥 드러내요. 오픈을 해요. 오픈하니까 제 인생은 오히려 더 괜찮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받아들이기 힘든 것도 오픈을 해야 되는데 일부 분들은 그렇게 포기해놓고 여우와신포도 같은 태도를 많이 보여요. 아, 노무사 돼봐야 별거 없어. 그래서 내가 그냥 포기한 게 아니라 그냥 그건 내가 알아서 버린 거야. 내가 찬 거야. 근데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 중에 99.99%는 자기 합리화예요. 진짜 그게 여우와 신포, 진짜 자기가 진짜 본인 말대로 노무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찼다면 더 어려운 시험으로 가거나 더 좋은 직장 들어갔어야죠. 근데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대부분 노무사 포기하고 난 다음에 여우와 신포도 같은 태도 보이는 사람들은 더 인생은 아래로 가요. 이 여우와 신포도의 태도의 가장 나쁜 점이 뭐냐면은요, 이게 몸에 배버리면은 만사, 직장뿐만 아니라 사랑, 인간관계 이런 거에서도 항상 자기 합리화를 해요. 본인 잘못으로 잘못됐는데도 그걸 인정 안 하고, 아, 상대 잘못, 아니면 이거 해봐야 뭐 별거 없어. 항상 환경 탓 이런 것만 하다 보니까 결국은 본인이 책임을 안 지고 본인이 스스로를 이렇게 다독여, 본인이 스스로를 이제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열심히 안 하고 하다 보니까는 결국은 발전이란 게 없고, 이런 사람들은 인생을 몰락할 수밖에 없어요, 인생이. 그러니까 포기할 땐 빨리 포기하시되 비록 마음이 아프겠지만 인정은 하시라는 거. 내가 능력이 없어서 아니면 의지가 없어서 포기한다. 대신에 나는 내 능력이 발휘되고 또 내가 의지를 보일 수 있는 분야로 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다는 거. 여우와 신포도 같은 태도는 제일 안 좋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만 말씀드리면, 직장인들 중에도 장수생들 많은데 직장인들이 이 시험 붙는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무리예요. 전업으로 밥 먹고 공부하는 애들도 붙기 힘든 시험을 직장인들이 붙는 것 자체가 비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직장인들 중에 상당수는 보면은요, 그냥 합격의 목표가 아니라 내가 뭐라도 하고 있다라는 또 이것도 일종의 자기합리화인데, 그런 자기합리화 수단으로 이거 공부하는 분들도 계신다면 냉정히 생각해보세요. 진짜 본인이 합격을 바라는지 아니면 나는 그래도 다른 직장인들과 달리 뭐라도 하고 있어라는 자기합리화 취지에서 그냥 공부하는 신용만 하는 건지, 후자라면은 시간 낭비예요. 후자라면은 그것 때문에 가족과 시간도 제대로 못 보내고 직장에도 전념하지 못해서 인생 결국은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 시험을 원해서 열심히 하는 건지 붙으려고, 아니면은 자기 합리화 차원에서 이 시험 보는 건지 직장인들 한번 고민해 보시라는 거. 그래서 대충 이 정도로 제가 장수생들을 위한 노무사 수험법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